매일 아침 확인하는 환율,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죠? 대체 왜 이렇게 예측하기가 어려운 걸까요? 오늘은 이 복잡한 원달러 환율이라는 전쟁터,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환율 오를까요, 내릴까요? 아마 다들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이 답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짐은 아주 거대한 줄다리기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어떤 힘들이 이 밧줄을 당기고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진짜 말 그대로 줄다리기예요. 한쪽에서는 원화 가치를 올리려고 영차하고 당기고 다른 한쪽에선 내리려고 영차하고 당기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원화 가치를 올리려는 팀, 즉 환율을 끌어내리려는 팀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바로 이 팀입니다. 환율을 아래쪽으로, 즉 하방으로 압력을 가하는 팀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환율이 내려간다. 다시 말해 우리 돈, 원화가 더 강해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1달러를 사는데 돈이 덜 드는 거니까요. 이 팀의 핵심 플레이어는 딱 두 명입니다. 첫 번째는 요즘 힘을 못 쓰는 미국 달러고요. 두 번째는 한국 주식이 좋다면서 막 몰려 들어오는 외국인 투자 자금입니다. 이 둘이 아주 강력해요.
달러가 강한지 약한지 보려면 뭘 봐야 할까요? 바로 이 달러 인덱스를 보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달러의 종합 체력 점수 같은 거예요. 이 점수가 내려간다? 아, 달러가 다른 주요 통화들보다 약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어제보다 또 떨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시장에서 아, 미국이 곧 금리를 내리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금리를 내리면 그 나라 돈의 매력이 떨어지니까 달러 가치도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선수, 바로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이분들이 요즘 한국 주식, 특히 코스피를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어요. 자, 생각해보세요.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달러를 팔고 원화를 사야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원화를 사려는 수요가 늘어나고 원화 가치는 올라가는 겁니다.
아니, 어제 하루에만 무려 3천억 원어치를 사들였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다 원화를 밀어올리는 힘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줄다리기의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 팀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입니다. 환율을 위쪽으로, 즉 상방으로 끌어올리려는 팀이에요. 환율이 오른다는 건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1달러를 사는데 원화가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니까요.
이 팀의 특징은요, 아주 꾸준하고 현실적인 달러 수요에 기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물건을 수입해오는 회사들이고요. 두 번째는 해외에 투자하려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 바로 서학개미들이죠.
먼저 수입 업체들을 볼게요. 우리가 쓰는 수많은 수입품들, 그 대금을 치르려면 당연히 달러가 필요하겠죠? 이건 뭐 하루 이틀의 얘기가 아니라 매일매일 아주 구조적으로 발생하는 달러 수요입니다. 이걸 결제 수요라고도 하죠.
그리고 두 번째 힘, 바로 해외 투자 열풍입니다. 요즘 미국 주식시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다들 해외 주식에 투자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달러를 사려는 수요가 엄청나요. 보세요. 이번 달 들어서 열흘 만에 벌써 9억 달러를 순매수했답니다. 이 돈이 전부 달러를 사서 나간 거니까 환율을 올리는 압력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한쪽에서는 달러 약세랑 외국인 투자가 환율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반대쪽에서는 수입업체들과 해외 투자 수요가 환율을 끌어올리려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겁니다. 정말 딱 전형적인 줄다리기 구도죠?
그런데 말이죠. 아까부터 계속 약달러, 약달러 하는데 대체 왜 지금 달러가 힘을 못 쓰는 걸까요? 그 실마리는 바로 최근에 미국에서 나온 경제 지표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물가, 즉 인플레이션은 뭐 시장 예상대로 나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게 예상보다 훨씬 높게 나왔어요. 무려 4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하니까 이건 좀 심상치 않은 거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높다는 건 그만큼 일자리를 잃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미국 중앙은행, 즉 연준 입장에서는 경제가 안 좋아지네? 경기를 살리려면 금리를 내려야겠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하 기대감은 곧바로 달러 약세로 이어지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유럽에서는 정반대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이제 물가 하락 과정은 끝났다면서 오히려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는 식의 아주 강한, 이른바 매파적인 발언을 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유로화는 강해지고 상대적으로 달러는 더 약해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오늘의 전망입니다. 이렇게 팽팽한 줄다리기, 과연 오늘 하루는 어느 쪽이 조금 더 힘이 셀까요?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은 환율을 끌어내리는 힘, 즉 하방 압력이 조금 더 우세할 거라는 전망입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적인 약달러 분위기와 계속되는 외국인 자금 유입의 힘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보는 예상 환율 범위는요, 바로 1,386원에서 1,393원 사이입니다. 중심선을 1,390원 정도로 봤을 때 어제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에서 등락을 거듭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는 겁니다.
뭐 환율 이야기 너무 복잡하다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우리 삶이랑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당장 해외여행 갈 때 환전하는 돈이 달라지고요. 우리가 사는 수입품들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죠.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수익률을 원화로 바꿀 때 그 가치가 달라지니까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하루의 전투는 일단 약달러 팀의 근소한 승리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통화 전쟁은요, 매일 아침이면 판이 새로 짜입니다. 과연 내일의 줄다리기에서는 또 어떤 변수들이 등장해서 시장을 흔들게 될까요? 그 싸움은 내일 다시 시작됩니다.